안녕하세요. 앙고리즘입니다 오늘은 유혹에 넘어갔다가 인생이 180도 바뀌게 되는 위험한 여자가 나오는 영화 세 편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일상에서 여자를 만나기 어렵던 존. 인터넷에서 여자를 찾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좋은 여자를 만날 리가. 존 엄존. 기대 이상의 미녀가 나타나죠. 나비아와 함께 집으로 가는 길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터집니다. 그녀와 대화가 통하지 않죠. 오제는 바로 알선사에 연락합니다. 연락을 기다리며 불편한 동거를 이어나가고 아무것도 모르는 um, 나디아는 반지를 건넵니다. Mm, really mm. okay. 사이트에서 연락이 오지 않자 존은 결단을 oh, yeah. 내립니다. 나디아한 무기로 존을 사로잡습니다. <laughs> 나디아에게 넘어간 존은 그녀와 같이 살기로 결심합니다. <laughs> 존의 방에서 찾은 특별한 책. Two t years later. 포기하고 방으로 들어가는데, <laughs> 존은 운명의 데스티니를 느낍니다. 나디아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존그가던 어느날 나 l i a Happy birthday! Party! Yes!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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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r 에우라는두 사람은 공연차 영국에 왔고 잠시 머물다가겠다고 말합니다. 나나 나. 존은 나디아의 친구라 허락할 수밖에 okay, 없었죠. No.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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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온뒤일상에 변화가 uh? 생깁니다. 존. 같이 놀던 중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는데. 존은 아내를 지키기 위해 두 사람을 내보내기로 하죠. o okay. 렇게일 I 락되나 싶었는데 알렉 o r r o w morning. 는 e go. c r e x e i e 무슨 사황이었던 저는 졸지에 은행강도가 됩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알렉세이와 나디아는 연인 사이였죠. 존는 이제 망했다는 걸 깨닫습니다. 고등학교 졸업반이었던 매튜, 학생회장의 모범생이었던 그는 특별히 기억나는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옆집에 매력적인 여자가 나타납니다. 친구와 옆집 여자에 대해 통화하던 매튜 신속하게 우정을 정리하고 본격적으로 훔쳐봅니다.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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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danielle just told us something very interesting. danielle is in africa for two weeks with her church group. that's a long road, you know. what are we doing? did you like what you saw? it was no big deal. no, no, it was a big deal. but it's just that i'm sorry. yeah, right, like i'm gonna strip right here. 아, 제니엘은보통내기가 아니었습니다. 어디? 행복해? 잠깐만요. 네. 기다려! 대니엘과 친해진 매튜. 혼자서는 하지 않았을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처음으로 땡땡이도 치고 몰래 남의 집 수영장에도 들어가죠. 최근은 right 연인 사이가 됩니다 you know. okay, huh? right, 그런데 친구가 뭔가를 보여줍니다 데니엘은 포르노 배우였습니다 cool. 매출를 종용하는 친구, 일라이 cool. 친구 때문에 마음이 기승승한 매튜 What can I make you feel better? 모든 게 야릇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더진 매튜는 대니엘을 모텔로 데려옵니다

호르노 배우로 돌아간다는 의미였죠. 하지만 hey. 매튜가 포기하지 않고 따라갑니다. Look, Kelly, no offense, really right 호르노 영화 제작자였던 켈리 데니엘을 흔들지 hey, 말라 경고합니다. <laughs> <laughs> 하지만 데니엘을 되찾고 싶던 매튜는 용기를 냅니다. You know. Know really are, 동시에 켈리의 심기를 건드리고 말죠. She didn't show up on set today because of what you said. Now I'm out 30 grand. Guess who's paying me back? What? I don't have 30 grand. I'm not alone. But now you're d o 이 n g s o m e t h i n t n o w y o u r e d o i n g s o m e t h i n g f o r m e 어느 결혼식 alone. I'm not alone. I'm not alone. I'm not alone. I'm not alone. i 기대 잔뜩 부풀어오르죠 고대하던 순간이 찾아오고 응. 비는 혼자 열기를 느습니다 다음 날 아쉬운 마음으로 출근한 뒤에 an 그 그앞유히이 찾아옵니다. Congratulations, Mr. C. 너무나 섹시한 그의 비서. You need to sign here and I think d 는 정신을 못 차립니다. Oh, Image 결국 이성을 잃고만는데. Oh, yeah. Is that frostbite? I'm fine. 그런데 fine. 누군가 찾아옵니다. 바보같이 일어나지만 done. 머리카락이 You're 걸리고 wrong. 말죠. 그러한 But... 지 겨우 17시간 <laughs> 이는 거액의 위자료를 요구받습니다. for one day. One horribly r a m a t i c day. 불법적인 일을 want. 하던 디는 위자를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디의 전부인과 비서가 한 자리에 모입니다. I can't believe you wore the g 두 사람은 worked. 사실 모녀지간. 엄마 맥과딸 페이지는 전문 사기꾼입니다. like all my weddings Mom, Mom, remember our deal. okay there is no next one this was it i'm going solo okay if you've made up your mind we will go to new york and divide up everything I'm IRS. IRS. How much? with interest and in penalties the total comes to 247800 what Give full days to pay. or we move forward with criminal charges 하는수없이 페이지는 독립을 비루고 마지막 큰 건수를 잡기로 합니다. 바로 작전에 착수한 맥 oh, Pardon m e is no crime. 텐시를 따라 경매장에 들어갑니다. 남자의 구매 목록을 확인한 뒤 관심 있는 척가까워지려했으나 갑자기 텐시가 쓰러지는 바람에 <laughs> 저에게 조각상을 구매하고 말죠. 하지만 타고난 미모로 위기를 넘깁니다. My 페이지는 엄마 몰래 개인 작업을 시작합다 작업 대상이 아니라 철벽을 치는 페이지. Well, I Well, I Those are not the matters the male penis ponders. So please tell me. 하지만 착각이었죠. 페이즈의 oh. 목표는 이 남자 의사라는 사실을 이용하려다 올리브가 진짜로 걸려버리고 맙니다. <laughs> 다행히 재기부해주지만 작업은 실패해버리죠. 페이즈는 다시 본 작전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차질이 <laughs> 생깁니다. 잘못된 차들만 가리고 말죠. 그런데 차의 주인이 you. 방금 만난 바텐더 What 잭입니다. 티격태격하는 사이, 텐시의 차가 도착하고, uh -oh. 당황한 페이지는 잭을 밀어버립니다. 일단 작전대로 되지만, 문제는 스파이크 스트립을 채우지 right. 못했다는 것, no. 결국 대형 사고가 발생합니다. 맥시 올라가면 모든 게내퍼가 되는 상황. 어, 내 무릎을 떠나고. 내무을 떠나고. 내 무릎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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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고. 다음 날 핸드백을 찾으러 가게를 찾은 페이지. 그러다 잭이 가게의 사장이고 엄청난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제 잭은 페이지의 작업 대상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순위는 어떤가요? 더 이야기 나누고 싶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순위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